안녕하세요. 기획팀 사원 안진환입니다. 관상학적으로 봤을 때 이제 형길 씨처럼 흐리멍텅한 눈은 돈을 많이 빼는 눈이라고 해요. 하지만 저처럼 딱 잡혀진 눈은 돈을 가둔다.
저로 말할 것 같으면 맨날 신문지 1회씩 정독하고 맨날 경제 뉴스를 챙겨봅니다. 저에게 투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빠!
어떡해.
읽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관련주. 저도 떨어져요. 이거 때려치고 이건 할까요?
지금 사람 웃고 있으니까 사람 좋아 보여요?
아, 제발.
얼마 썼어요?
저 다 썼습니다.
네?
거의 이거 마약입니다. 지금 이거 마약.
4분 만에?
네, 올인. 뭐야, 렉 걸렸다. 어떡해, 어떡해. 아, 제가 전량 다 박은 주식은요, 위지트라는 거고,
현재 등락률 6위 위지트.
이게 뭐냐면 그겁니다. 비트코인 관련주.
쪽을 통해서 많은 수익률을 내보겠다.
네. 네, 비트코인이 오르면 이것도 오르기 때문에.
전략.
지금 수익률 아직 잃고 있습니다.
어떡해.
잃고 있다고요?
아직 잃고 있습니다.
아, 저도 떨어집니다.
<laughs> 아직 잃고 있습니다.
저도 떨어져요. 이거. 와, 못 참겠다. 이거 나가야 되나? 올라, 올라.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참아? 이걸 참아? 이거 못 참지. 아, 아닌데, 이거. 돈 다 썼는데 지금. <laughs> 진짜 큰일 났다. 어떡하지?
전 아까 2만원 들어간 거 수익률 한 2%대에서 팔았고요. 지금 851원 벌었습니다. <laughs>
851원.
지금 몇 프로입니까? 저 지금 계속 렉이 걸려가지고.
진짜 많이 진짜 많이 올랐어요.
올랐어요? 저 때려치고 이건 할까요? 전업 그 뭐야, 트레이더?
저는 진양화학이랑 원익큐브 2개 샀습니다.
아, 이게 조금씩 많이 해야 이득인가?
아, 너무 떨어지네.
아닌가요?
당신이 전략을 세워야 돼.
그러니까 이게 퍼센트를 많이 먹는 분석을 시작해보자. 분석.
이거 반, 절반 손절 치겠습니다. 형기씨 하나만 아직도 받고 있어요?
아니죠. 저도 생각이 있기 때문에.
드디어 분산 투자?
아니죠. 그것도 올인입니다. 저 위지트 20주 손절 쳤습니다.
<laughs> 손절 쳤어요?
60주 사서 아직 40주 있긴 한데. 아, 이걸로 같이 밥 먹기로 했는데. 번 돈으로요.
누구랑요? 누가 그래요?
<laughs>
당신 최재수 누구예요?
위지트 60주 다 팔았고 화학 하나 들어갈까. 지금 어떤 걸 들어가야 되는지 지금 보고 있는데 다 떨어지고 있어서.
진양화학이 오르고 있습니다.
아, 나 그거 지금 렉 걸려가지고 사지 못합니다. 이거.
진양화학이 수익이 빨간불로 바뀌었습니다.
10주 가죠. 10주
진양화학이 다시 떨어지고 있네요.
큰일 났다. 그거 떨어지면 망하는데.
왜 떨어지면 망하죠?
제가 거기 엄청 썼거든요.
저는 지금 다 떨어지고 있고, 팔았던 거는 다 익절이었는데 지금 총수익률은 파란불입니다.
저는 그 아까 뭐였지? 위지트 그걸로 뭐 20 조금씩 팔고 진양화학 들어갔고 떨어졌고 한 3% 좀 넘게 3% 정도 떨어진 것 같고,
그게.
아, 시간 진짜 빨리 간다. 주식하는 인생 재밌게 빨리 보내고 싶다. 추천드립니다.
이름이 저랑 맞기 때문에 자연과 환경 10주 정도 넣어보겠습니다.
아버지 찬스 한번 쓰겠습니다.
보세요.
아빠, 나 뭐 사야 돼? 괜찮은 거 있어? 나 잃고 있어.
잃고 있다고?
어.
뭐 샀는데?
진양화학
얼마에 샀는데?
4725 망했어.
최고점에 샀네.
더 올라갈 줄 알았지.
기대 4,500원에서 550원 내려오면 또 사.
4,500원까지 내려오면 또 사라고?
어.
친구의 아버지, 동기의 아버지, 제 아버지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사겠습니다. 피 말린다, 피 말린다.
근데 이거 10시 되면 다 팔아야 돼요? 가지고 있다가 오를 때 팔면 안 되나?
역시 17분 남았어요.
아니 근데 들어갈 게 없어요.
안 들어가는 것도 방법이에요.
아, 돈 드리겠습니다.
뭐 어떻게 들자고? 예, 뭐 드리고, 예,
이거 그냥 저희끼리 마지막에 <laughs> 하루 종일 일만 핸드폰만 그냥 붙잡고 있겠습니다.
정산해서 그냥, 예, 예. 오늘 업무 글러 먹었습니다. 들어갈 데가 없어요. 들어갈 데.
그러니까 그게 문제예요. 지금 다 다져지고 있어요. 다. 원래 이때 들어가야 하긴 하는데 45분이라서.
지금 25분, 15분 남았다. 7, 8개 찾았는데 다 거기서 거긴데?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어디?
진양화학 엄청 떨어졌네?
4535까지 떨어졌네. 아, 근데 나는 진양화학 이거 끝나도 그냥 냅둘, 오늘 계속 들고 있게.
일단 들고 있고. 이렇게 들어갔는데.
진양산업이랑 진양화학이랑 진양폴리? 이거 세 개가 있는데 세 개가 다 지금 다 올랐습니다 오늘. 근데 저희는 올라있을 때 사서 그런 거고.
근데 왜 이러죠? 왜 이러죠? 아, 얘 안 되겠다. 얘 팔아야겠다. 팔았습니다. 마이너스 3%.
<laughs> 자연과학
아, 자연광경.
자연관계 이름 좋았는데 아쉽다.
교과서 이름이네요. 제 대주주님께 영상 편지 하나 써도 됩니까? 대주주님, 제가 처음엔 빛을 보다가 이렇게 됐지만 제가 돌려드리고 <laughs> 경위사
저도 쓰겠습니다. 앞에 계신 분들께.
아, 쓰지 마세요.
저 잃을 대로 많이 잃어가지고 뭘 할 수가 없습니다. 돈은 메꾸지 않을 생각이고요. 인생 경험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잘 놀다 갑니다. 마지막 1분인데 실현 수익금 1140원 플러스입니다.
플러스구나.
뭐 새콤달콤 하나씩 하시죠?
저는 실현손익은 플러스 1,035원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지금이 그냥 떨어지고 있는 거라서.
<laughs> 밑이 없는 약간 런 하시죠 그냥?
<laughs>
그건 안 되나요?
사실 여기 지금 이 자리에서 제 투자자들은 한 명도 없기 때문에.
현기 씨 지금 예능 안 될 것 같은데.
진지하세요 다들? 저만 재밌나요?
사람 웃고 있으니까 사람 좋아 보여.
일단 마스크 쓰겠습니다. 저 이거 안 될 것 같거든요. 오늘 촬영 여기까지 끝! 다들 퍼센트로 감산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